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본질은 상대에 대한 인정과 격려이다. 안녕하세요. 50 삶이 선생이다 저자 조향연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본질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나 좋은 관계를 맺고 싶어 하지만 대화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누구나 대화를 통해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고 느끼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이 감정이 충족될 때 우리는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경험하게 됩니다. 반대로 이 감정이 충족되지 못한다면 불편한 대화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인간이 가진 가장 깊은 욕구. 인간은 누구나 자신이 가치 있고 중요한 사람이라는 느낌을 원한다. 자기 자신에 대한 효능감을 느낄 때 우리는 충만한 행복을 경험한다. 이 감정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인류와 동물을 구분짓는 중요한 차이 중 하나이다. 동물도 본능적으로 소속감을 원하지만 인간은 한 단계 더 나아가 자신의 존재가 의미 있다는 확신을 필요로 한다. 즉, 인간은 인정과 격려 속에서 비로소 성장한다. 관계의 핵심은 인정과 격려. 인간관계를 잘 맺는 사람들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 그들은 상대방을 진심으로 인정하고 격려하는 데 익숙하다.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상대방의 가치를 존중하고 그의 존재가 소중하다는 것을 표현한다. 그런 사람과 함께할 때 우리는 에너지를 얻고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어진다. 진정한 인정과 격려는 계산 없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들이고 지지하는 태도에서 나온다. 어떻게 하면 상대를 인정하고 격려할 수 있을까? 첫째, 누구나 태어난 이유가 있다는 것을 믿는 마음이다. 어떤 생명도 소중하며 존재 이유가 있다. 나뿐만 아니라 세상 만물에 대한 존재 가치를 존중하는 태도가 첫 번째이다. 둘째, 상대의 이야기를 경청하는 것이다. 누군가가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줄 때 그는 스스로를 중요한 존재로 느낀다. 셋째, 긍정적인 것에 초점을 맞춘다. 작은 성취라도 인정하는 것이다. 누군가의 작은 변화나 노력을 알아봐 주는 것이야말로 최고의 격려이다. 넷째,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는 것이다. 입으로 하는 칭찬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좋았는지를 느껴보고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하다. 화려한 언변보다 진심 어린 느낌을 전할 때 다음으로 나아갈 수 있다. 인간관계는 결국 서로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지지해주는 데서 시작된다. 지금 이 순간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격려 한마디를 건네보는 것은 어떨까? 너 덕분에 기분이 좋아졌어. 항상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멋져.
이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밝히고 인생을 변화시킬 수도 있다. 오늘도 당신이 가장 중요한 사람임을 잊지 말자. 그리고 누군가에게도 그런 존재임을 알려주자. 50. 삶이 선생이다.